안녕하세요.
소율아, 오늘 네, 게임을 할 건데 서로 계속 질문만 하기야.
아빠 살짝. 응. 오케이.
자, 아빠부터 시작.
대답하면 안 되지?
아빠부터 시작할게. 주산 다 했니?
아빠, 오늘 똥 많이 쌌어?
지금 몇 시니?
아빠, 오늘 시원이가 너무, <laughs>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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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야, 저 네가 있지?
아빠, 나 화장실 다녀올게. 진심으로.
뭐야? 진짜 갔나봐. 이따 다시 찍을게요. 아니, 너 하다가 그 화장실을 가면 어떡해?
아빠는 오늘따라 왜 이렇게 똑똑해 보여?
너 머리띠 어디서 났어?
오, 아빠 옷 멋지다.
우리 어제 어디 갔지?
시원이가 지금 자고 있나?
코딱지 묻었다. 아니야?
오, 아빠 얼굴이 이상해졌어.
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어, 아니. 오늘따라 할머니가 좀 예뻐 보이더라.
핸드폰에 아까 뭐 붙였어?
오늘따라 뭔가 기운이 나.
내일 학교 가?
오, 오늘따라 방과후가 없지만 그래도 방과후 있을 때같이 진짜 너무 좋은데?
너 졌어. 아니, 너 졌다고.
오, 아빠, 오늘따라 진짜 진짜 못생겼다.
질문만 하기로 했잖아. 아니, 내가 이겼다니까?
오, 아빠 이상한데?
<laughs> 진짜 웃긴다. 내가 이겼다니까.
오, 아빠 이상해.
<laughs> 아니, 게임의 룰을 모르는 거야?
<laughs> 오, 아빠 머리가 이상하다.
아니, 내가 이겼다니까, 소율아. 진짜로.
오, 오늘은 유빈이가 더 예뻐 보이던데?
내가 이겼는데 왜 그런지 난 진짜로 모르겠어, 지금부터.
오, 아빠 때문에 오늘 막 네, 네모난데?
제발 룰 좀 알고 와.
오, 오늘 카드가 좀 멋있다.
우리 포항에 언제 가니?
오, 아빠 이거 속옷 좀 멋있는데?
시계 사용해봤어?
아빠, 오늘, 오늘 뭐 먹었어? <laughs>
아. <laughs> 너 몇 시에 일어났어?
솔직히 내가 이겼지.
몇 시에 일어났어?
솔직히 내가 이겼지.
몇 시에 잘 거야?
오늘따라 뭔가 아빠가 늦게 잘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
이겼다. 내가 몇 시에 잘 거냐 물어봤는데 너 지금 그거 얘기했지?
뭐지? 응? 뭐라고?
몇 시에 잘 것 같은 느낌 느낌 느낌?
응? 그게 뭐지?
내가 이겨, 너가 대답을 한 거야, 소율아.
아, 오늘따라 뭐. 알겠어.
아니, 네가 대답을 한 거랄까?
일단 내가 졌어.
내가 이겼어. 그럼 아니, 일 대 영이 아니라 끝이야.
일단 일 대 영.
<laughs> 내일 나중에 또 하고 한 번밖에 없어, 기회는.
뭔데? 아, 아니, 이게 어디서.
기회는 한 번밖에 없어.
한사판 안 돼?
아니, 근데 그럼 영상이 너무 길어져. 이거 아빠 편집하기 힘들어. 아, 한...
딱 한 번만 더 하자.
잠깐만 다시 부탁할게.
응.
밥은 먹었니?
아빠, 오늘따라 카드가 멋있어.
오늘 무슨 요일이야?
오늘은 책상이 좀 딱딱하다.
저건 네 핸드폰이니?
오늘따라 여기 멋졌던데.
유빈이가 네 친구니?
오늘따라 뭔가 액자가 멋져.
내가 네 친구니?
아빠가 뭔가 이상해.
시온이가 네 친구니?
아빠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반말을 많이 하지?
엄마가 네 친구니?
엄마가 아주 아주 <laughs> 멋있더라.
키즈 카페 좋니?
오늘따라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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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이 빨리 올 것 같아.
탕후루 먹을래?
오늘따라 시온이가 빨리 잠드는 것 같아.
밥은 많이 먹었니?
아빠는 오늘 잘 잤어?
내일 학교 가니?
아빠는 오늘 회사 잘 갔다 왔어?
오늘 더웠니?
오늘 쉬어야 했어?
물은 먹었니?
오늘은 아빠 좋았어?
화장실 몇 번 갔어?
아빠는 오늘 회사에서 혼나지 않았어? <laughs>
기도했니?
아빠는 오늘따라 옷에다 뭐 흘렸어?
덥진 않니?
아빠는 뭔가 얼굴, 얼굴이 좀 쉽지 않은데 괜찮아?
컴퓨터 했니?
아빠 오늘따라 머리가 이상한데 괜찮아?
나 이쁘니?
아빠 <laughs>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못생겼어?
똑같은 거 하면 안 돼. 주의. 이번에 주의야, 알았지? 한 번 더 똑같은 거 하면 아웃이야. 코코몬 키즈 카페 가봤니?
아빠 나 예뻐?
니 뽀띠 소율이 먼저 아니?
어, 어제 내가 목욕탕 갔다 오면 더 좋았을 때는 못 갔다 와.
슈뻘맨이 좋아? 다람냥이 좋아?
어, 오늘따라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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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쁜 보석이 보고 싶다. 마침 여기 있네.
버섯도리 알아?
오늘따라 뭔가 뭔가 기분이 올려.
할 말 없으니까 계속 오늘따만 하는 거야?
오늘따라 할머니 예뻐.
머리띠 어디 써놨니?
어, 근데 오늘은 뭔가 뭐 여행이나 이런 거 가고 싶어.
코에 코딱지 나왔은 것 같은데?
와, 진짜 오늘은 어? 엄마가 제일 빠져있는 연재를 보고 싶, 보고 너무 질렸어. 프로트 연재를 해놨잖아.
컴퓨터 끄고 왔어?
오늘따라 뭔가 뭔가 테이프 그리고 싹 하면서.
오늘따라 한 번만 더 하면 아웃인 거 알고 있어?
음. <laughs>
<laughs> 응이라고 했다.
어?
<laughs> 응이라고 했다.
아! 아, 진짜로 이거 봐. 진짜.
아니야, 이건 너 아웃인 거야, 이번에.
오케이.
또 이겼습니다.
인정할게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.